아, 미치겠네. 그래서 얼마나 생성된 거야 지금. 이게 다 애들이 다 우리 집에서 나온 거라고요 지금. 우리 집 미쳤다고. 아니, 촛, 촛불을 진작에 설치할걸. 아, 미치겠네. 방 안에 creeper 있을 텐데. 저기 있다. 주인공. 나왔어, 나왔어. 됐어. 됐어. 됐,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creeper로 어그로. 아, 씨. 어, 미치겠네. Creeper 어그로. 아, 잠깐만. Creeper를 이렇게 끌어야. 어, 미친! 미친! 어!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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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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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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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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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미치겠네. 어, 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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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아, 이 개성년 새끼들, 이 씨발 새끼들, 이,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내가 만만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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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이 새끼가, 어, 아, 내가 니한테 질까 보냐? 아, creeper. 시뱀 녀석. 개시뱀 새끼. 나랑 맞짱까지 하는 거임? 까, 까, 까. 뒤져, 이 새끼. 일로와. 내가 널 죽이겠어. 어. 시뱀. 이렇게 시즌원이 끝날 수 없다고. 이렇게 시즌원이 끝날 수 없다고. 젠장. 내가 철을 어떻게 이렇게 힘들게 구했는데. 내가, 어, 이 시즌원이 벌써 이렇게 끝나면 안 된다고. 다 너 때문이야. 이 쌍년 새끼. 왜 벌써 시즌원이 끝났냐고. 시베 죽었어. 죽었점. 시즌원이 끝났점. 시즌원이 끝났어요. 망했어. 아, 시작한 지 얼마도 안 됐는데 벌써 죽었어. 시뱀, 시뱀, 벌써 죽었어. 어떡해. 슬픔의 노래. 음, 음, 내 아이템. 음, 내가 이걸 얼마나 만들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내가, 내가 방송하려고, 이거 방송하려고, 어? 이거 방송하려고 얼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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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나무 구, 밤에 나무 구, 구하고 오다가 날벼락 맞았어. 씨, 개사기야. 망했다고.
이렇게 해서 하얀세상의 마인크래프트 시즌 원 생존기는 마감 내렸다. 결국 하얀세상은 병맛, 병맛 초보 새끼가 돼버렸다. 시뱀. 나는 초보였어. 나는 초보였다고. 시뱀. 죽자. 시뱀. 난 죽을 거야. 개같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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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하얀세상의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시즌 원이 끝났네요. <laughs> 씨, 미치겠네. 곧 이어서 시즌 투를 하겠습니다. 네. 하얀세상이었습니다. 유튜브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카카오스토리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음, 시즌 투 할게요. 음.